소울만 하면은 그냥 모가지가 다 박살나버려. 소울게임 맛있게 말아주시나 보네. 첫날 기준에는 매우 맛집이라고. 이게 첫날 왜 좋은 줄 알아? 그 도입부 쪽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. 그러니까 첫날에는 진도도 조금씩 나가면서 그 까마귀도 이렇게 마주하면서 <laughs>
히끔 유튜브.
근데 뒷부분에 가면 점점 어려워지니까 약간 반복되는 게 너무 많아지는 거지. 엘든링은 또 오픈 월드라 엘든링 좀 많이 저기 하더라. 길 못 찾을 때가 제일 짜증나. 아니 그리고 나는 그 뭐지? 그 다크소울류 같은 거 하면은 이제 하다가 안 되면은 뭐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더 센 무기로 가서 다시 도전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나 봐 나는. <laughs> 파밍이 너무 귀찮아. 내가 오죽하면 파밍 안 하고 그냥 3시간 4시간 박아가면서 하나 잡겠냐. 아니 그래서 그 뭐냐 무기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존나 패다가 더럽게 약하니까 던져버려. 그래도 레벨 40대에 용 트리가드 잡으셨잖아. 한 잔에. 내 유일한 업적 아니냐 그거? 40렙 용 트리가드 토벌 이야. 뉴비가 try에서는 안 될 난이도라고 생각은 한다고 개인적으로? 아니야 근데 트리가드는 그래도 할만했어. 한 번씩 보면 박치기 공룡 같긴 해요. <laughs> 안 돼도 들이박으셔서 결국에 성공하는 게 <laughs> 신기하다고. 애초에 빌드 짜드린 걸 잘못 짜드렸어? 왜 그거 맞는 빌드 아니었나? 그 사자에서 3시간 동안 사자베기 얻으러 고생할 줄은 몰랐는데 그 안 될 것 같은 거엔 뒤도 안 돌아보는데 될 것 같은 애는 이상한 집착을 해. 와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건 뒤도 안 돌아보거든? 한 두세 번 하고 그냥 아 얘는 안 돼. <laughs> 아니면 뭐 1시간 하다가 어 얘는 안 돼. 어 얘는 안 되겠다 <laughs> 이러고 하는데 처음에 고양이랑 노는 거 보면서 웃다가 한 30대 넘어와서 나서부터 그때서부터 이제 <laughs> 살짝 나도 짜증이. <laughs> 어이끔니 이거 보스가 아니라 잡몹인데 이거 그냥 파밍하러 온 건데 도와드릴까요? <laughs> 소울쌤 손 떨기 시작. 안절부절. 이거 뉴비한테 어렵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저게 익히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애인 건 알겠는데 익히기가 좀 오래 걸렸지. 그때 진짜 고양이 새끼 죽이고 간다. <laughs> 내가 오늘 이 자식을 죽이고 간다. 애들 한 <laughs> 3시간 동안 고양이 봤냐? 와. 간간히 소리 들었는데 목소리가 분노로 전해지는 건. <laughs> 아니 근데 고양이 너무 빡쳤어.
<laughs> 진짜. 아, 될 것 같은데 안 되니까 빡치는 거야. 그리고 약간 그것도 있어. 아깝게 못 잡고 막, 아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잡고 근데 누가 도우러 온다? 더 빡치지 않아? 내가 이걸 잡겠다고 2시간 이러고 있었는데 2시간 박았는데 누가 도와주러 온다고? 저리 치워. 필요 없어. 내 상대야. 내가 죽일 거야. 짜증나잖아. 나는 한참 걸려서 막 때리고 있는데 슉슉 팍 슉슉 팍 하면서 5분 컷 내면 짜증나잖아. 고집이 더 세지시는 건 피 거의 다 빼고 죽었을 때 분노가 더 강해지시더라고요. 그건 잡을 수 있는 거잖아. 내가 한 번 더 피해서 때렸으면 잡을 수 있는 거잖아. 그렇게 피구라 광대도 오래 드셨지. <laughs> 피구라는 그래도 거의 끝까지 갔었는데. 피구라는 인형의 왕만 잡으면 뭐 걔도 열심히 잡았거든요. <laughs> 인형의 왕이 근데 진짜 희열이 쩔었어. 그 맛을 못 잊고 이제 망자가 되는 거죠. 버렸어. <laughs>